안녕하세요, 박부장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영상 같이 보겠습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을 보면 이상한 느낌 받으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큰 악재가 터진 것도 아닌데 시장이 시원하게 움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무너진 느낌도 아닙니다. 가격만 놓고 보면 답답한데 뉴스나 환경을 보면 이게 그렇게까지 나쁜 상황은 맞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 처음부터 가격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조금 멀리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 위에 어떤 이 환경들이 깔려 있는지, 자본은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이 시장 내부에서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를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비트코인을 가격 예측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이 암호화폐 시장 구조를 이해하기 위한 기준점으로만 다룰 겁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방향을 논하기 전에 환경과 구조를 먼저 이해해야 하는 단계에 와 있다는 것. 이 관점 하나만 가지고 오늘 영상 끝까지 같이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 짚고 갈게요. 요즘 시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이거예요. 악재가 뭐가 있냐. 근데 이 질문 자체가 지금 시장을 잘못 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보통 시장이 크게 흔들릴 때는 새로운 이 충격이 필요합니다. 금리 급변, 규제 폭탄, 금융사 파산, 전쟁의 확정 같은 새로운 변수가 등장할 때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지정학적 리스크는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여전히 진행 중에 있고 이란의 정치 불안, 베네수엘라 이슈, 중동 전반의 긴장도 살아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이 리스크들이 새로운 충격으로 확대가 되고 있느냐, 이 단계는 아니라는 거죠. 즉 리스크가 아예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리스크는 분명 존재하지만 시장에 새로 던져진 카드가 아니다. 저는 지금 환경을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사건이 아니라 이 숫자를 보고 움직이고 있고, 이럴 때 시장이 가장 집착하는 게 바로 미국의 경제 지표입니다. 이번에 나온 이 ISM 그리고 고용 지표, 소비 쪽 지표들 다 보셨을 텐데요. 이걸 하나하나 해석하면 복잡한데 핵심만 말하면 이겁니다. 경기가 좋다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망가졌다고 하기에도 애매하다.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는 생각보다 버틴 모습이고 고용도 급격하게 무너진 그림은 아니고 소비도 확 꺾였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연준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방향 바꿀 이유도 없고 그렇다고 확신 가지고 밀 이유도 없다. 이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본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공포라서 안 움직이는 게 아니라 확신이 없어서 멈춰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시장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이 숫자는 보고 있는데 이 숫자를 어디로 해석해야 할지 정책 방향이 안 보이는 상태죠. 이럴 때 시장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바로 이런 뉴스들입니다. 트럼프 유엔 산하기관 66개 국제기구서 탈퇴를 서명을 했다. 이 뉴스는 단순한 정치 뉴스가 아닙니다. 이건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이 미국은 글로벌 합의보다 자국 판단을 우선하겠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이 국제 질서의 예측 가능성은 낮아지고 각국 정책 변동성은 커지게 될 것이고 제재 규제 통제 리스크도 상승하겠죠. 이런 환경에서는 이 중립적인 자산, 국경을 덜 타는 자산이 항상 다시 주목받게 됩니다. 여기서 비트코인이 등장하는 거고요. 오늘 당장 오르냐? 그 얘기가 아닙니다. 이런 환경이 비트코인 같은 자산에 장기적으로 어떠한 배경을 만들어 주냐, 이걸 봐야 하는 거죠. 그런데 시장은 장기 환경만 보고 움직이진 않습니다. 항상 그 위에 단기적인 변수 하나를 더 얹어서 봅니다. 이걸 가장 잘 보여준 뉴스가 오늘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캄보디아 최대 보이스피싱 사기 조직을 이끌었던 이 첸즈가 체포가 됐다는 소식이죠. 이 과정에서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 약 21조 원에 달하는 이 비트코인이 압류가 됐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부분은 시장 정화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압류된 비트코인 결국 시장에 나옵니다. 즉 단기적으로 이 공급 압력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뉴스는 단기적으로 하방 압력 가능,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제도 신뢰에는 플러스, 이렇게 양쪽을 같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시장이 이 뉴스에 과하게 반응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개별 사건보다 더 위에 있는 구조 문제를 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구조 이슈가 바로 다음 이야기인데요. 이건 오늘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파트 중 하나입니다. 미국 지역 은행들이 스테이블 코인 보상 구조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라는 거. 이거 그냥 코인 뉴스가 아닙니다. 이건 금융 시스템 내부 얘기예요. 은행 입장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이 커지면 커질수록 예금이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은행 유동성 관리가 어려워지고 금융 시스템 내부 긴장도가 올라갑니다. 이건 가격 뉴스가 아니라 구조 뉴스입니다. 이러한 구조 변화는 항상 가격보다 먼저 나타나죠. 그래서 오늘은 이 구조를 억지로 결론으로 끌고 가지는 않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판단보다 이해가 먼저 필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강세도 아니고 약세도 아닙니다. 환경은 정리가 되고 있고 자본은 판단을 미루고 있고 시장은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확신도 아니고 공포도 아닙니다. 구조를 이해하는 거죠. 이 구조를 이해하면 다음 움직임이 나올 때 훨씬 편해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 하단 더보기에는 이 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도 있는데요. 신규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수수료 혜택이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커뮤니티도 있는데 영상에서 다 못한 이야기들이나 제 개인적인 관점들도 계속 공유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각자 생각이나 궁금한 점들 자유롭게 남기실 수 있게 열어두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 계속 함께 보시고 싶은 분들은 링크 타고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